안녕하세요. 가람 치킨 마스크 씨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 많고 많은 가면 중에서 왜 사자 가면을 선택했나요?
사자가 우렁차고 멋지고 빠른 초능력이 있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선생님이 우리 반 친구들이 가람이에게 질문한 것이 있어요. 자, 요한이가 질문했는데요. 혹시 치킨 마스크의 어머니도 가면을 썼나요?
네.
어떤 가면을 썼나요?
병아리 마스크요.
왜 병아리 마스크를 쓰셨어요?
귀여워가지고.
아, 우리 가람이 어머님이 귀여우시구나.
네.
네. 끝.
안녕하세요.
치킨 마스크 씨, 왜 그 수많은 가면들 중에 코끼리 마스크를 선택하셨나요?
이게 할만해가지고요.
네. 그러면 1학년 1반 친구들이 질문을 했는데요. 가람이가 질문을 했어요. 왜 가면을 다 써봤나요?
이게 궁금한데 무슨 능력이 있을지 궁금해서요.
네, 무슨 능력이 있을지 궁금하시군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왜 그 수많은 가면들 중에 여우 가면을 선택했나요?
여우는 멋지고 사자처럼 우렁차고 새침하고 빠를 것 같아서요.
네. 그 1학년 1반 학생들이 질문을 보냈네요.
세민 학생이 보냈는데 여러 가지 마스크를 썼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?
네, 여러 가지 마스크를 썼을 때 자신만의 개성이 아닌 다른 개성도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, 무엇보다 자신의 개성이 다른 남의 개성보다 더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
네.
찍은 거야.
그것이 슈퍼스타. 괜찮아, 잘 될 거야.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. 괜찮아, 잘 될 거야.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.
널 힘들게 했던 일들과 그 순간에 흘렸던
땀과 눈물을 한 잔에 마셔 버리자. 괜찮아, 잘 될 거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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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잘 될 거야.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. 괜찮아, 잘 될 거야. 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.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너만의 인생의 슈퍼.